바닷가 마을에 사는 안전이와 모험이는 어릴 적부터 바다를 사랑하는 친구들이었어요. 둘 다 항해를 즐겼지만 서로가 바다를 대하는 방식은 많이 달랐죠. 어느 날 두 사람은 각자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어요. 안전이는 출발하기 전에 날씨를 확인하고 구명조끼와 구조도구를 챙겼어요. 반면 모험이는 바다는 언제나 평화로워 라며 가볍게 출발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갑자기 날씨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짙은 구름이 밀려오고 큰 파도가 배를 위협했죠. 안전이는 이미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신속하게 구조신호를 보내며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었어요. 반면 모험이는 구명조끼도 없고 구조신호도 준비하지 않아 큰 위험에 처했어요. 다행히 구조대가 도착했지만 무서운 순간들을 겪어야 했답니다. 다음에는 꼭 안전수칙을 지킬게, 모험이는 다짐했답니다. 작은 준비와 주의가 바다에서 생명을 지킨다는 사실을 깨달은 두 친구는 항상 안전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답니다.